아파치는 어떻게 보면 우리 육군의 숙원 사업이었어요.
네.
이천일 년도에. 그때 이제 좌절됐죠. 이천일 년 도입이 <laughs> 좌절됐죠. 근데 이제 문제가 김영삼 정부 때 율곡비리 사건이 터지면서 그 구십 년대 말에 또 하려고 했는데 그때 또 아이엠에프가 터졌잖아요.
네. 어. 음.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이 대형 공격헬기 사업, 에이치엑스 사업을 다시 재개를 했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하고 하는데 제가 어떤 분이라고 이름은 밝힐 수 없어요.
네.
이게 좀 북한을 자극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사업을 그래서 그분이 반려시켜버려요.
북한에 자극이 된다라는 이유로 이거를 누...
네, 북한이 자극이 된다는 이유로.
밀리터리 인사이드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셨습니까? 자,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한 대로 바로 최신의 아파치 공격 헬기.
예, 아파치 가디언입니다.
일단 우리 대한민국 육군이 가지고 있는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 건데요.
예. 예, 그러니까 아파치 공격 헬기 가운데 가장 최신형이라고 할 수 있고, 사실 이제 아파치는 어떻게 보면 우리 육군의 정말 숙원 사업이었어요.
네네. 네.
정말. 이 대형 공격 헬기 사업, 이제 줄여서 영어로 이제 에이에이치엑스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했는데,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군대 제대한 게 이천일 년이었는데, 이 대형 공격 헬기 사업이 당시에 굉장히 큰 이슈였어요.
음, 음, 음. 네. 네네.
그래서 간부들이, 특히 이제 장교들 교육도 받았어요.
음. 네. 네.
대형 공격 헬기 사업을 왜 해야 되느냐,
아, 그런 교육도 받습니까?
그런 교육을 받았었어요. 이천일 년도에.
음. 어.
근데 그때 이제 좌절됐죠. 이천일 년 도입이 <laughs> 좌절됐죠.
아.
<laughs> 사업이 좌절돼 버렸고, 하여튼 뭐 다사다난 험난했던 여정 끝에 우리가 지금 이제 사서, 육군이 사서 운용을 하고 있죠, 지금은.
어. 네. 네. 그럼 우리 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아파치를 가져오게 된 겁니까?
사실 이게 역사가 되게 오래됐어요.
아.
이제 아파치가 크게 세 가지 모델이 있죠. 초기형 모델이 그냥 아파치고, 두 번째가 아파치 롱보우, 그다음 세 번째가 이제 지금 최신형이 아파치 가디언인데, 사실은 구십 년대부터 아파치를 도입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김영, 근데 이제 문제가 김영삼 정부 때 율곡비리 사건이 터지면서 그때 아파치도 같이 엮여가지고 유야무야 됐어요.
네. 네네. 어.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헤매다가, 그래서 아, 그 구십 년대 말에 또 하려고 했는데 그때 또 아이엠에프가 터졌잖아요.
어. 음. 아.
<laughs> 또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막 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됐잖아요.
음.
구십구 년도쯤에 이제 우리가 다시 회복을 했잖아요. 구십구 년도 이천 년 들어서면서.
아유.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이 대형 공격헬기 사업, 에이치엑스 사업을 다시 재개를 했는데, 이때는 사실 예산 문제라기보다는 좀 다른 이유 때문에 지연이 됐어요.
음. 음. 어, 그게 뭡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 하고 하는데, 아, 이제 제가 어떤 분이라고 이름은 밝힐 수 없어요.
예. 아, 예.
예, 이름.
어떤 분이라고 하고, 예, 말씀을 하시죠.
예, 근데 지금도 굉장히 군사 쪽에서 유명한 분이에요.
네네네.
당시에 뭐 정부 기관에 있었는데, 당시 또 기종도 바뀌어요.
음.
아파치 롱보우로 바뀌어요 또.
음.
왜냐면 이천 년이 넘어갔으니까.
네네네.
그래서 이게 좀 북한을 자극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사업을 그래서 그분이 반려시켜버려요.
접어. 아, 북한에 자극이 된다라는 이유로 이거를 누, 어.
예, 북한이 자극이 된다는 이유로, 왜냐면 당시 이제 남북관계가 좋았기 때문에 또 이제 물 건너갔죠, 또 한 번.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이 년에 다시 시작이 됩니다.
어. 네. 이천십이 년에.
예, 이천십이 년에 다시 시작돼요. 그래서 대형 공격헬기 사업 설명회가 열리고 기종이 또 바뀌죠.
네. 어.
기종이 이제 당 아파치 가디언으로 바뀌죠, 이제.
롱보우에서, 아, 네네.
가디언으로 바뀌어가지고 결국에 이천십삼 년 사월에 방추위에서 대형 공격기 사업 기종으로 아파치 가디언을 선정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아파치, 그 처음에 초창기 이제 우리 군이 대형 공격기 사업 처음 했을 때는 대수가 거의 뭐 칠십 대가 넘었었어요.
음. 네. 아, 현재 아시아에서 가장 우리나라가 아파치를 많이 보유한 나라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대만이 지금 서른 대가 있고, 근데 서른 대가 있었는데 한 대 말아먹었고, 스물아홉 대가 있고, 우리가 지금 서른여섯 대.
네네. 네.
동북아에 있는 국가 중에서는 가장 뭐 많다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서른여섯 대를 이천십육 년부터 십팔 년도까지 이제 도입을 했는데, 어, 사실 이제 그 대형 공격기 사업이 사실 경쟁을 했거든요.
음.
그 당시에 이제 그 벨사의 에이치 원 제트하고 이제 터키 티에이아이사의 티 일이구, 그다음에 보잉의 아파치 가디언 이렇게 있는데, 뭐 사실 이 군에서 하는 사업들 잘 보시면은 어, 경쟁이라 그래도 사실상 사고 싶은 건 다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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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안에. <laughs> 하고 싶은 건 다 있죠. 그래서 이제, 예, 정해져 있죠.
정해져 있지만,
그래서 경쟁에서 하여튼, 근데 육군의 바람은 아파치 가디언이었죠.
어, 어.
그래서 이제 선택이 됐고, 이게 이천이십 년 사월 기준으로 하면, 어, 현재 한 이천사백여 대가 만들어졌어요. 아파치 공격기가.
전체.
예.
네.
물론 이제 그 중에 뭐 A, B, A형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제 지금 퇴역을 했고, 뭐 C, D, 뭐 E형까지 지금 가디언까지 나왔는데, 그 사실 저는 이제 아파치 가디언을 처음 본 게 어디냐면은 대만에서 처음 봤어요.
음, 음, 음. 네네. 네. 아, 실제로 처음 본 게?
실제로 처음 대만에서 봤어요.
어,
왜냐면은 대만이 미국 다음으로 그러니까 뭐 아파치 가디언을 인수받은 나라였거든요.
네. 네. 그 대만은 항상 미국의 최신의 무기를 항상 처음으로.
아, 그때가 이제 좀 마침 많이 살 때였어요. 그 우리나라 무기체계 획득의 가장 큰 문제는 뭘 살려면은 단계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 단계가 많이 걸려요, 우리나라는.
아, 거, 거쳐야 할 게 너무 많지.
왜냐면 검토를 해야 되는 상황도 많고.
음.
근데 대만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어, 중국 때문에 미국이 팔 때 빨리 사야 돼요.
네.
<laughs> 왜냐면 대만, 아니, 중국 애들이 뭐, 뭐 사면 자꾸 이 태클 거니까.
아.
그래서 미국이 이제 그걸 약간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이용을 하거든요.
음, 음, 음. 네네.
그때 사! 그럴 때 빨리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만이 그래서 샀죠.
어. 자, 그러면 이 아파치 공격 헬기가 걸프전에서 가장 진가를 발휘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걸프전 이전에 아, 미군이 이제 미국이 파나마를 침공했을 때 최초의 실전 기록은 사실 파나마 침공이었어요.
네. 네. 아, 파나마 침공 때?
그래서 이제 그때 이백사십여 시간의 작전 기간 중 특히 야간에 발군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음. 야간에. 야.
왜냐면은 어, 아마 이제 구독자분들 다 아실 거예요.
예, 예.
우리가 야간에 비행을 하려면 보통 이제 야시경을 장착을 하잖아요.
네네. 네.
야시경을 이제 끼고 이렇게 이제 비행을 많이 하는데 헬기 같은 헬기 뭐 항공기 똑같은데 아파치가 기존의 공격 헬기보다 획기적이었던 게 뭐냐면 이 열 열상 장비를 조종사가 사용하게 해서 그야말로 주야간 전천후 작전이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음. 음.
기존의 헬기들은, 기존의 공격 헬기, 예를 들어 코브라나 이런 것들은 야시 장비를 이제 사용했죠.
음.
야간 투시 장비를 사용했는데, 야간 투시 장비는 이제 빛을 증폭해서 하는 방식이고, 따라서 이제 이게 기후의 영향을 좀 받습니다.
네. 어, 네.
사실 좀 너무 어둡거나 이러면 또 이게 요즘은 사실 기술이 좋아서 그런 게 많이 없었는데 좀 과거에는 그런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아예 아파치는 그냥 열열상 장비로 그냥 다 해버렸는데, 그 영화 아파치 보시면 그 니콜라스 케이지가 이렇게 여기 뭐 달고 있잖아요.
음, 그래요. 네. 네네. 네. 어. 아, 네.
헬멧 디스플레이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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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주간에 막 이렇게 뒤집어 쓰고 야, 낮에 아, 그걸로 이제 비행하는 연습하고 하는데, 그게 당시로 봤을 때는 굉장히 획기적이었어요.
그렇죠. 음. 음.
왜, 왜냐면 열열상 장비는 뭐 기상 영향을 좀 덜 받기 때문에 야시 장비들보다.
네.
그래서 이제 파나마 침공 때 이제 당시 그 미 육군 장군이 이 우리 아파치 공격기는 야간에 육 킬로미터 떨어진 건물의 창문을 식별해서 그 창문 안으로 헬파이어 미사일을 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자랑을 했을 정도로, 아, 그 정도로 놀라운, 당시로서는 굉장히 놀라운 성능을 자랑.
거의 뭐 저격 기능과 같지 않습니까?
예, 그랬죠. 그리고 이제 걸프전 때는, 걸프전 개전 초기에, 어, 지금은 이제 퇴역을 했는데, 어, 미 공군의 특수전 헬기인 엠에이치 오십삼 제이 페이브로우하고 한 팀을 이뤄서 이라크군의 어, 그런 핵심 방공시설을 파괴하는 그런 임무를 또 수행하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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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후 벌어진 이제 백 시전, 백 시간 지상전에서는 어, 이백칠십여 대가 넘는 아파치 공격 헬기가 이제 투입이 됩니다.
네. 오, 이백칠십 대.
네, 그래서 그때 사실 초, 초기에 그냥 왕창 걸프에서 사용을 했는데 그야말로 이백칠십 대다라는 이라크군 전차를 박살을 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장갑차와 각종 군용 차량도 아파치가 쓸어버립니다.
다 그냥 뚜껑 따버렸구나. 그냥 쓸어버렸구나.
예. 그래서 이제 걸프전 기간을 통틀어서 이 아파치 공격 헬기의 이 전투 효율이 나온 게 있는데 이거예요.
예. 음, 음.
이제 아파치 공격 헬기 한 대 떨어질 때 그럼 이라크군 이 기갑 장비들 몇 대가 파괴되느냐, 그 비율이 십이 대 일로 나왔어요.
음. 예. 십이 대 일.
그러니까 아파치 공격 헬기 한 대 떨어지면 열두 대의 이라크군 전차나 장갑차가 사라지는 거예요.
네. 어, 저는 근데 제가 너무 아파치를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십이 대 일이 약간 좀 실망이네요.
<laughs> 네. 네. 십이 대 일 좀 실망이세요?
네.
아, 이거도 이 정도면 굉장히 높은 전투 효율입니다.
아, 저는 뭐 한 백이십 대 일 정도.
아유, 아이고. <laughs> 아, 십삼 대 일도 대단한데 십이 대 일이라는데.
아, 오버합니까?
<laughs> 예.
아, 그러면 십이 대 일의 어떤 그런 차이라고 한다면은 아파치도 분명히 떨어졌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천삼 년 이라크전 때 호되게 한번 당하죠.
네. 아, 네.
호되게 한번 당하는데, 그래서 이제 바뀌어요.
뭐 어떻게 당한 겁니까?
그러니까 과거의 아파치가 아니라 아파치 롱보우로 바뀝니다.
음.
그러니까 에이에이치 육십사 디형 모델로 이제 다 바뀌는데, 그래서 이제 이라크전 개전하고 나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삼 년 삼월 이십사일에 이라크군의 아주 정예군이라고 할 수 있죠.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공화국 수비대 중에서도 이 메디나 사단을 공격하려, 예, 메디나 사단을 공격하려고 이 미육군 아파치 제십일 공격 헬기 연대 소속의 아파치 롱보우 공격 헬기 삼십 대가 밤에 적진 깊숙이 이제 침투를 합니다.
메디나 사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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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습. 아.
그래서 소닉피님이 혹시 영화 블랙호크 다운 아세요?
네. 봤죠.
블랙호크 다운에 보시면은 그 재밌는 장면이 있잖아요.
몇 번을 봤죠.
왜?
뭐가 재밌습니까?
그 기지에서 이제 그 엠에이치 육십 특수전 헬기하고 리틀버드가 이륙을 하잖아요.
네. 네네네네.
빡 하면서 낮에 이제 확 이륙하잖아요.
음, 음.
근데 거기 보면 그 민병대들이 핸드폰으로 계속 추적하잖아요.
네. 네. 계속 어디 집 옥상에서 어디에서 지나간다, 떴다, 간다.
전화하잖아요. 네, 전화하잖아요. 네, 전화하잖아요. 네.
어.
그거를 똑같이 여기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출격하는 순간, 순간부터 그 목표 지점에 도착하는 과정까지 계속 트래킹을 해요.
음. 어디로 가고 있는지 다 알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당시 미육군 아파치 롱보우 공격헬기는 그걸 몰랐지. 그래서 이제 예, 알 수가 없잖아요.
아, 그건 알 수가 없지.
그 영화 블랙호크 다운에도 그렇게 나오잖아요.
예. 아, 그럼요.
그래서 이제 다 가가지고 막 두두두두두두 해서 딱 들어갔는데 이라크군 알았잖아요.
그걸 알, 알 수가 없죠. 예.
전기를 팍 내리고 그 지역에 전원을 딱 끊어버리고 아파치 롱보 공격 헬기들 상대로 대공포화를 막 쏟아냅니다.
어. 네. 네.
막 쏴버려요.
와.
그래가지고 막 대공포화에 그야말로 그 두들겨 맞고 한 대가 추락을 해요.
음. 한 대가.
한 대가 추락을 해가지고 어, 이, 조종사가 이라크군에 잡혀요.
어, 아파치.
근데, 근데 이천삼 년도 이라크전 때 그 뉴스에도 나온 적이 있어요.
어. 네. 네네.
아파치 헬기 추락했는데 웬 할아버지가 옛날 소총 들고, 예.
아, 네네네. 맞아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그거는 이제 약간 그 이라크 당시 정부가 이제 프로파간다식으로 한 거고, 빠져나간 아파치 롱보 공격 헬기들도 막 피탄대고 이래가지고 돌아와서 막 난리도 아니었죠.
네네. 음.
그래서 한번 이렇게 호되게 한번 당한 적이 있었고, 뭐 그래도 아파치 롱보 공격 헬기, 뭐 아파치 포함해서 그런 공격 헬기 부대들이 이라크군 전차 팔십여 대와 장갑차 백사십여 대, 그리고 각종 야포 이백오십여 문을 또 파괴하는 성과를 거두긴 합니다.
음.
근데 이 아파치 다운이 아파치 가디언을 이후에 만드는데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네.
왜 그랬냐면은 당시에 그럼 왜 아파치 롱보우들이 이렇게 당시 가장 최신의 공격 헬기였는데 아파치 중에서도, 예.
어. 네. 어, 롱보도 달고 있었는데?
근데 왜 이렇게 피해를 입었냐?
네네.
첫 번째 문제가 눈알이 안 좋았어요. 당시 아파치 롱보들은 앞에 열상 장비 있잖아요.
음.
열영상 장비.
네네네.
그러니까 이걸로 목표 탐지하고 추적하고 막 공격하고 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왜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은 그 스마트폰도 해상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카메라.
그렇죠. 예, 예.
근데 당시 아파치 롱보에 달려있던 열영상 장비들은 해상도가 안 좋았어요.
아, 굉장히 낮았구나.
예, 그러니까 목표를 열상 장비로 밤이나 날씨가 안 좋을 때 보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아.
근데 이제 뭐 제가 뒤에도 소개를 드리겠지만 뭐 롱보우 레이더가 일단 뭐 목표물을 잡긴 하지만 문제는 그 표적을 식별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그건 이제 열상 장비로 봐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 열상 장비에 그야말로 해상도가 안 나오니까 뭐, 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어. 그 식별이 안 되는 거지. 뭐가 나오기는, 나오는 건 아는데.
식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도 못 하고. 그래서 그 문제가 굉장히 이제 크게 부각이 됐죠.
어.
그리고 이제 약간 전술적인 측면에 봤을 때는 미공군이 사실 재밌는 게 뭐냐면 아파치 공격력이 엄청 까요.
음. 네. 왜요?
왜냐면은 아유, 저까짓 게 해봤자 어, 헬기지 그런 게 많고, 미 공군에 그 나오는 잡지들이 있거든요.
헬기인데? 어.
거기서도 엄청 까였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렇게 약간 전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너무 미 공군하고 협조가 안 된 상황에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방공진지라든가 이런 거를 뭐 미군의 아, 우리가 봤던 뭐 에이 텐 공격기라든가 아니면 다른 자산들이 먼저 방공망을 뽀개주고 그 다음에 들어갔으면 되는, 아니면은 미 육군의 포병이라든가 이런 전력들이 방공망을 좀 무력화시켜주고 그 안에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단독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냥.
어. 예. 한번 갔, 가야 되잖아, 먼저. 그 다음 헬기가 들어가야지. 어.
너무 그 강력히 방어돼 있는 지점을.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뭐 그렇다고 해서 항공기 한 대는 추락을 했지만 그래서 다른 사람 다 살아남았는데, 그럼 그만큼 이제 데미지 입은 거 아니에요.
와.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에어리어 팔십팔에서 첫 장면에서 나오는 전투기들이 벌써 지금 카자마신부터 우르르 날아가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방공망이 예상치도 못했던 그 벽이 나오지 않습니까? 또 일어나서 그냥 거길 또 날아가다가 그냥 부서지고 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건 예지만 그 정도로 탄탄한 방공망이 되어 있는 곳을 아파치가 단독으로 첫 번째로 밀고 나가다가 그 꼴을 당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협조가 굉장히 안 되는 상황에서 단독으로 작전을 한 거예요.
어. 야, 자만이네, 자만.
그래서 사실 이제 뭐 한대가 예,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당시에.
우리 지난주에 했던 에이텐이 먼저 가서 한번 휩쓸든가.
그렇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에프 십육이라든가 뭐 에프 십오 스트라이크 이글이라든가 이형 모델 가서 뭐 이렇게 한번 싹 정리를 해주고 들어갔으면 훨씬 더 효과가 좋았을 텐데, 예.
그렇죠. 에프 십육이나. 어, 어. 아. 더 완벽하게 이제 청소를 하면 되는 건데.
거기다가 이제 눈깔도 안 좋았고 눈알도 안 좋았고, 예.
그렇지. 식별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아파치 롱보우도 뒤에 추가적으로 이제 막 개량을 합니다.
음. 아.
그래서 핵심이 뭐였냐면, 그래서 핵심이 뭐였냐면,
아. 어.
문제가 뭐냐면 에이치 백삼십이 우리나라에 고정 배치, 예, 고정 배치되어 있지가 않잖아요.
없잖아요.
이걸 한번 해보자.
어.
우리 해군의 참수리 고속정 아니죠. 그걸 가상으로 해가지고 전투 실험을 해봐요. 아파치 가디언으로 넘어오면서 새로운 또 기능들을 추가를 하죠.
뭡니까?
그게 뭐냐면은 이제 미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이 대특수작전 지휘함을 하고, 바다에서 아파치 공격 헬기들이 처음 작전한 거는 대한민국이었어요.
어. 음.
우리나라였어요.